안녕하세요. 네, 저는 비주리.
안녕하세요. 저는 나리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 오늘 성북구 마을 산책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나리복지사님, 저희 오늘 산책 코스가 어디죠?
네. 저희 여기 보시는 성북천 보문 2교부터 저 성신여대 앞쪽까지 걸어갈 건데요. 가다 보면 성신여대 앞에 꽃길이 그렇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네, 그러면은 네, 이제 저희 산책할 때 뭐 저희의 다른 360도가 궁금하시면은 이렇게 카메라 화면을 돌리면서 보시면은 다른 각도로도 저희 성북구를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 네.
네, 그러면 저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고고!
네, 이렇게 하천 이용 안내가 있는데 저희 공공시설 이용할 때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잘 준수하면서 산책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내려오자마자 돌다리가 있어요. 여기가 비가 많이 오거나 하면은 이렇게 위에까지 물이 다 차나 봐요.
먼저 지나가세요.
네. 이 다리 짧은 사람들은 못 지나갈 것 같아요.
그럼 나리복지사님도 조금
<laughs> 간당간당하네요. <laughs> 오. 여러분, 성북천에는 이렇게 산책할 때 좋은 아름다운 음악도 흐르고 있어요.
클래식 음악이 나오네요.
네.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꽃이 예쁘게.
예쁜 꽃이 심어져 있습니다.
저건 무슨 꽃이죠? 이 꽃이 진짜 이쁘다.
이 꽃의 이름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생각보다 산책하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그니까요. 아, 여기 비둘기 친구들도
<laughs> 저 비둘기 무서워해요.
<laughs> 비둘기 친구들.
아, 노래소리 들리시죠? 짹짹짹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도 들려요.
오, 저쪽에 좀 분수인가요?
네.
<laughs> 그래, 엄청 애매한.
<laughs> 저게 뭐죠? 뭔가 되게 퐁퐁퐁 물이 올라오는데
그니까요.
뭐지?
근데 천에 비가 안 와가지고 진짜 바닥이 다 보이네요. 그리고 사실 오늘 이제 구독자분들께 벚꽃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laughs> 지난 주말에 비가 왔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벚꽃이 다 떨어져서 이제 물 위에 꽃잎만 저렇게 덩그러니 <laughs> 남겨져 있어요.
맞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꽃들이, 네.
아, 저게 수질 정화장치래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운동기구들도 되어 있어서 이제 주민분들이 자유롭게 운동도 하실 수 있도록. 또 기주복지사님 저번에 저기서 윗몸 일으키기 하셨잖아요, 예전에.
맞아요.
한번 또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운동을 요즘에 좀 다쳐가지고 <laughs> 이렇게 오셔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성북천을 보시고서 성북천을 조금 더 보면 좋을 것 같지만 이제 이쪽으로 나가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저희 성신여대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쉬셨나요? <laughs> 네. 아, 오시다 보면, 네. 네. 성신여대. 네. 여기는 또 휠체어나 유아차 갖고 오시는 분들도 다니시기 편하게 경사로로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요.
네, 사실 2019년 코로나 전까지는 저희가 매해 요맘때쯤 장애인의 날 기념해가지고 복지관에서 이 일대에서 장애인의 날 그 걷기 행사를 했었거든요.
아, 이 일대에서요?
네. 사실 그때는 행사 준비하고 진행하느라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풍경들은 보이지 않았었는데 오늘 오니까 진짜 너무 잘 되어 있고 좋네요.
네. 또 저희 무장애 마을 만들기가 이렇게 색다른 풍경을 선물해 주네요.
그러게요. 네.
이제 여기서 어디로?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은 되는데, 역시나 여기도 벚꽃이 다 져서 조금 아쉽지만,
네. 그래도 파릇파릇한 이런 나무들이 있으니까 저희 나무들을 한번 보도록 하죠.
네. 네. 네, 저 밑에 걸을 때는 진짜 되게 평온하고 조용하고 잔잔했는데 또 이렇게 저 계단 하나 올라왔을 뿐인데 뭔가 에너지가 넘치고 생기가 넘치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런 것도 있어요.
한번 눌러볼까요?
한번 눌러볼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천주교 돈암동교회 방향 횡단보도입니다.
오.
이렇게 시각장애인용 음향 신호기가 있는데 이거를 누르면은 건너는 방향에 어떤 지금 건물들이 있는지 어떤 방향으로 갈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안내해주는 기계인 것 같아요.
여기는 성당도 진짜 되게 예쁘다. 그쵸?
네.
신호가 생각보다 기네요.
그니까요.
하하.
천주교 돈암동교회 방향 횡단보도에 녹색불이 켜졌습니다.
오.
이렇게 또 건너면은 여기에 이렇게 볼라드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점자블록도 있습니다.
점자블록도. 쌤 진짜 여기 벚꽃이 만개했을 때 정말 엄청 예뻤을 것 같아요.
그니까요.
내년에는 꼭 시기에 맞춰서 잘 나오는 걸로.
이렇게 보면은 나무들을 보면은 벚꽃들이 지고 있네요, 지금.
네. <laughs> 그쵸?
폈던 흔적들이 있네요. 저기 벚꽃이 몇 개 좀 남아있어요.
정말 <laughs> 아직 살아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피었던 흔적들이 있어요. 여기 네.
네, 진짜 저희 작년에 여기 또 경사로 권유 활동 되게 많이 왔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도 되게 길이 좀 예쁜 편이네 이렇게 느꼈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와보니까 진짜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니까요.
날 좋을 때 오면은 더 좋겠다.
그니까요. 여긴 여름에도 나무들이 그늘을 만들어줘서
응.
그래서 조금 덜 더울 것 같아요. 아닌가?
그쵸. 그럴 것 같아요. 와, 여기는 약간 되게 맛집 느낌이 간판이 찐 맛집.
방송에도 나왔네요.
<laughs> 2000년. 애기도 엄마랑 산책 가나 봐요. 귀엽다.
이쪽으로 쭉 가면 되나요?
네.
저기 안쪽으로 가시는 거죠?
네. 이 사이사이에도 골목이 엄청 많아요.
맞아요.
확실히 여기는 대학교 앞이라서 그런지 사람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뭔가 그런 에너지와 활기가 느껴지지 않아요?
맞아요. 이렇게 가시다가 방금 나리복지사님이 말씀하신 사이사이에 있는 골목들도 보시고 싶으면 화면을 이렇게 돌리면서 보시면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좋은 꿀팁 감사합니다.
<laughs> 꿀팁 요정.
<laughs> 꿀팁 기주리.
내가 확실해요?
우와, 골목골목이 진짜 이쁘다. 오, 반미 샌드위치.
맛있겠다. 서브웨이 냄새도 좋다.
오.
건널까요, 저기?
네. 아, 오늘 점심 뭐 먹지?
<laughs>
<laughs> 아, 여기 오니까 너무 맛있는 냄새가 많이 나서 그런지 좀 배가 고픈 것 같지 않으세요?
맞아요.
우와, 쌤, 여기는 그래도 꽃들이 조금 더 많지 않아요?
그러네요. 여기 아직 벚꽃들이 색이 남아있네요.
네.
분홍색들이.
오, 아, 여기가 성신여대인가 봐요. 저 사실 성신여대 앞에까지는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저도요. 여기
항상 뭔가 저 언저리에만 <laughs> 이렇게 다녔었는데.
예전에 그 무장의 마을 만들기 경사로 설치 권유 활동할 때만 여기까지 와봤던 것 같거든요.
맞아요.
같이 오시지 않았나요?
저는 여기까지는 안 오고 아마 복지사님이 실습생 분들이랑 오셨던 것 같아요. 와, 진짜 예쁘다.
우리 저 벚꽃 맞죠, 저거?
네.
저 벚꽃 앞에서 이제 산책 끝나 인사를 해볼까요?
네. 와, 여기 아직 남아있어요, 벚꽃이 여러분.
이게 아마 핸드폰으로 이렇게 확대해서 손가락으로 확대해서 보면은 보일 거예요.
네. <gasps> 너무 예쁘다. 진짜 올해 여러 가지 이유로 꽃놀이를 못 가셨던 분들 이거 보면서 대리만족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기는 개나리도 엄청 많이 피어있네요.
그러게요.
우와. 오!
여기가 성신여자대학교 앞인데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벚꽃이 있습니다. 와, 여기 색이 진짜 진해요.
맞아요. 네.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해볼 건데, <laughs> 나리복지님 오늘 혹시 어떠셨어요?
네. 혹시 어디 가세요? 네. 오랜만에 이제 밖에 나와가지고 또 꽃 구경도 하고 바람도 쐬니까 뭔가 되게 힐링이 되고 스트레스가 좀 풀리는 느낌이었어요.
저도 나리복지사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외근 나와가지고 또 바빠가지고 지난주에 꽃 구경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었는데 이렇게 꽃이 아직 덜 져가지고 꽃을 그래도 볼 수 있어가지고 행복한 외근 시간이었습니다.
어, 네. 그러게요. 일도 하고 이렇게 꽃바람도 쐬고 엄청 좋은 직장이네요. 최고, 최고.
그러면은 저희 이제 다음에 세 번째 마을 산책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안녕.